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나누게 될 누가복음 24장 13절로 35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 말씀 무엇인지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 누가복음 24장 13절로 35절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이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사도들 12 제자와 또 그 사도들에 해당되어지는 그러한 제자들은 아닙니다. 이들이 어떻게 주님을 따랐는지 또 어떠한 상황에서 주님을 알게 되었는지 성경이 기록해 놓고 있지 않지만 그들은 주님을 신실하게 따르고 또 주님의 그 공생애 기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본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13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지금까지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하였다라고 본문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결국 주님께서 공생애를 감당하시고 그리고 가룟 유다에게 팔린 일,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일, 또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일, 이러한 모든 사건과 모든 일들에 대해서 이들은 듣고 알았고 또 그들이 직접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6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이라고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 하나가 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되어진 사건, 일들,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공생애에 일어났던 많은 표적과 이적들, 그러한 것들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주님을 보지 못하는 상황과 상태가 되었다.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결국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예수님을 우리가 직접 아는 것입니다. 그에 관하여 아는 것과 그를 아는 것은 완전히 다른 사건입니다.
예수님에 관하여 알아지는 사건, 이것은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얼마든지 알 수 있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그가 언제 태어났는지, 그가 무슨 일을 감당했는지, 그는 또 왜 죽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많은 책들, 저술들, 그리고 설교들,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예수님에 관하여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직접 아는 것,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그분을 직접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좌우하고 우리의 삶을 완전히 좌우하는 사건이 됩니다. 16절에 그래서 그들은 눈이 가리워져 그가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자 이제 주님께서 그들에게 <clears throat> 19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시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이라고 그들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물론 예수님을 선지자로 알았다고 하는 것, 이것도 대단히 수준이 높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어떻게 아는가, 예수를 누구라고 고백하는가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분은 선지자이시기도 합니다. 그분은 또 이 땅의 왕으로 오시기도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또 성경은 그를 제사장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선지자요, 왕이요, 제사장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정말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은 이 땅의 창조주이시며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구속자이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모든 죄와 허물에서 구속하시는 바로 그분은 심판주와 재림주가 되십니다. 이들은 그가 행했던 모든 일, 그가 행했던 많은 능력들, 그가 행했던 많은 이적들을 보고 그를 선지자로 알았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요, 역사적 인물로는 인정하지만 그를 나의 구세주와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이러한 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 예수님을 직접 체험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의 눈이 열리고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우리의 삶이 열려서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들에게 25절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26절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그분은 선지자가 아니라 그리스도다라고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리고 27절에 기록된 대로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예수님에 관하여 자기에 관하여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이시며 선지자들의 예언된 예언으로 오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31절의 기록을 살펴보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마도 주님께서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또 이들을 사랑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 누구인지 성경은 정확하게 그들의 삶에 대해서 밝히고 있지 않지만 주님께서 그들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보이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육체를 나타내시고 그분의 성육신과 부활과 또 하나님 되심을 직접 보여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 보여주셨다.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바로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을 깨닫고 아는 것, 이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진정한 부흥이 시작됩니다. 32절은 기록하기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주님을 밝히 알아가는 일에 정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이 시대의 부흥이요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지난 3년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의 자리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혜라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불같은 축복과 은혜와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다시 뜨거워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